그리고 별이 7개가 있어요.
재밌죠? <laughs> 별이 7개.
네. 오! 나 지금 할까 말까 했는데.
<laughs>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향수 전문 유튜버이신 미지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향수 유튜브 채널 미지의 세계를 운영하고 있는 미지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정말 가성비 좋은 것부터 조금 이제 가격이 있는 것까지 가을 겨울 향수를 추천을 해주셨었잖아요.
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봄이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겨울이 안 가냐?
<laughs>
계속 이제 저희 그러고 있었어요. 드디어 이제 봄이 와가지고 미지님을 한 번 더 모시게 됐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려요, 와주셔가지고.
저도 클래씨 채널에 다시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도 제가 심기일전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향수 추천해 드리려고 왔으니까 함께 끝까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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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봄, 여름 추천 향수입니다. 생소한 향수들이 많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는 아틀리에 코롱의 세드르 아틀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틀리에 코롱은 niche 향수 브랜드 중에서 제일 여름 향수를 잘 만드는 하우스로도 잘 알려져 있잖아요.
네네.
클레망틴 캘리포니아 잘 알고 계실 텐데, 클레망틴 캘리포니아 못지않게 좋고 시원한 향수가 바로 이 세드르 아틀라입니다.
네네. 아, 시향을 좀 해볼까요? 진짜 여름 향이네요.
보틀처럼 파랑 색깔이 잘 어울리는 향이고요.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들 중에서 제일 호불호가 안 갈리고 대중적인 향일 것 같아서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렸는데, 처음에 딱 뿌리면은 산뜻한 시트러스 향이 확 나고 거기에 blackcurrant 향도 나고 뒤이어서 뭐 베티버라던가 우디, 파피루스 이런 향도 이어지는데, 이 전체적인 흐름이 시원하다라는 말 외에는 더 적절한 표현이 없을 정도로 쿨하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이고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만한 향입니다.
아, 맞아요. 저는 딱 맡았을 때 떠오르는 게 유럽의 그 해안이 떠올랐어요. 뭐 수영을 즐기는 그런 곳이 아니라 드라이브를 하다가 차를 잠깐 세워놓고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는, 네.
외제차 광고에 나오는 곳.
아, 네. 좀 그런 곳.
<laughs> 아,
거기에서 되게 바람에 막 머리가 날리고 있고 그냥 흰 셔츠에 청바지나 아니면 chino 팬츠 같은 거 딱 진짜 시원하게 단추 한 세네 개 풀러야 돼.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저도 딱 생각했을 때 흰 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을 했고, 정말 패션 향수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누가 맡아도 언제나 좋은 거.
아.
그런 패션 향수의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아틀리에 코롱이라고 하는 niche 향수 브랜드가 만드는 고급스러움 이런 것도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10ml예요.
오, 몇 밀리예요, 이건? 와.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또 가격도 5만 원 이하거든요.
와.
가볍게 구매할 수 있어서 이 점이 정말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0대 분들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냥 떠올렸을 때 페라리 라이트 에센스나 아니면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 같은 드러그스토어의 남성 여름 향수들이 생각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중학생이 농구를 하고 좀 땀을 흘린 상태에서 뿌려도 되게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겠다. 연령과는 상관없이 누구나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은 지속력 확산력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
네. 아.
그 단점은 있지만 휴대해 다니기 좋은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향기가 없어져도 다시 뿌리면 된다.
맞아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향수.
다음은 모스키노의 토이보이입니다.
네.
아, 토이보이. 진짜 니값 하는 보틀이네요.
그쵸?
네.
모스키노가 다 보틀이 발랄하고 귀엽고 좀 유머러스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오, 살짝 B급 느낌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시향을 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뭔가 근데 잔인하다.
살짝 그로테스크하죠?
네.
<laughs>
그로테스크한 느낌이 있어요. 목을 따야 향을 맡을 수 있는.
되게 fresh한 장미향이 나는데 거기에 뭐 nutmeg이라던가 클로브라던가 핑크 페퍼 이런 각종 향신료들이 약간 뒤범벅이 돼가지고 내 코를 치는 듯한 그런 스파이시함도 강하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좀 엉뚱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 로즈 향에 뱅쇼 섞인 그런 느낌?
아, 그러네요.
뱅쇼에 뭔가 시나몬이나 클로브나 이런 거 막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스파이시향이 되게 강하고 은근 좀 우디향도 베이스에 좀 느껴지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뱅쇼에 들어가는 시나몬을 저는 연상을 좀 시켰던 것 같아요.
그 뱅쇼라는 표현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뱅쇼인데 따뜻한 뱅쇼라기보다는 시원한 뱅쇼.
시원한 뱅쇼. 그래서 진짜 그 봄, 여름에 잘 어울려요.
사실 이 모스키노 토이 보이는 보틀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조금 저평가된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체적인 어떤 향수 트렌드랄까? 그런 게 요즘에 되게 심플하고 시크한 스타일이잖아요. 뭐 르라보라던가 바이레도 이런 게 조금 대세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 무난하고 깔끔한 거 좋아하는 취향이니까 이게 사실 일단 집어보고 싶고 뿌리고 싶은 보틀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남자분들은.
호불호가 있어. 네, 호불호가 있어.
네. 근데 향을 맡아보면은 지금 클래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독특하고 패션 향수라고 하면은 조금 뻔하겠네, 무난하겠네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것을 뒤트는 이 향수에서 맡아볼 수 있는 그 개성 있는 장미향이 완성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외국에서는 이미 되게 저렴한 가격인데 niche 향을 내는 향수로 되게 정평이 나 있거든요.
계속 맡으니까 또 어떤 생각이 나냐면 락스타 느낌이 좀 나요. 60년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브리티시 락이나 아니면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였고, 그때 당시에 락을 상징했던 게 가죽 재킷이랑 장발이랑 꽃이었어요.
아, 잘 어울려.
금발, 장미, 그리고 가죽 자켓 이런 것들이 딱 연상이 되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강한 남자인데 서정성을 좀 가지고 있는 락스타들한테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해외 리뷰 좀 살펴보다가 본 게 르라보 로즈랑 르라보 떼누아가 난 아이가 있다면 얘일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진짜 공감이 됐어요. 르라보 로즈도 되게 스파이시하면서도 좀 우디하고 약간은 다크한 장미향이고 떼누아는 버석한 그런 이파리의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 향수에서는 그 두 개가 함께 느껴져서 그 리뷰에 되게 공감이 갔고, 실제로 이 향수를 만든 조향사가 뭐 르라보를 비롯해서 뭐 엑스니일로라던가 조말론, niche 향수들을 주로 만드신 분이 만든 향수라 가지고 조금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으나 모던하고 중성적인 장미향을 원하시는 분이라면은 진짜 가격 대비 잘 만든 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울릴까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게 어려운 향수처럼 느껴지게 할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렇진 않아요. 이 향수 모델이 셔누예요. 셔누 아세요? 몬스타엑스 셔누.
아, 제가 이제 나이가 많다 보니까.
<laughs> 셔누님이 약간 되게 근육질의 몸인데 얼굴은 되게 베이비 페이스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약간 그런 귀엽고 발랄하고 재밌는 느낌이랑 약간 거친 느낌?
반전 매력.
이게 공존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모델인 셔누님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라고 생각을 했고, 장미향 좋아하는데 남자라서 선뜻 시도해보기 어려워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일지라도 한번 사용해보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 향수를 뿌린 사람을 만난다. 그럼 그 사람은 되게 왠지 아방가르드하게 옷을 좀 입을 것 같고 자기만의 그런 artistic한 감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컬러 조합도 되게 센스 있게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자, 다음 향수는 어떤 건가요?
다음은 오드칠성의 르사피르라고 하는 향수입니다.
아, 네네.
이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짐작을 할 수 있듯이 사이다에서 영감을 받은 향수입니다.
칠성사이다. 네.
롯데칠성이랑 살롱드 느바이라고 하는 국내 niche 향수 브랜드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만든 향수입니다.
네. 일단은 이 보틀 자체가 이 위에 병뚜껑이 있어요.
만듦새가 되게 좋지 않아요?
네, 이런 병맛 콜라보레이션에 사람들이 되게 열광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앞에를 보면 그렇게 병맛은 아니거든요. 근데 뒤에는 또 이제 이런 칠성사이다 특유의 그 레트로한 느낌을 또 살리고, 그리고 별이 7개가 있어요.
재밌죠? <laughs> 별이 7개.
네.
별이 5개.
오! 나 지금 할까 말까 했는데.
<laughs> 맡아보기 전에는 재밌는 마케팅이네 이렇게 생각하고 기대를 안 했어요.
네.
근데 맡아보니까 향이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꽤나 높고 괜찮은 국내 향수를 발견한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와. 저 같은 경우에는 뿌리자마자 바버샵이 생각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이런 향이 바버샵에서 쓰는 애프터쉐이브랑 포마드가 이런 향이 되게 많아요.
좋다.
이탈리아나 영국의 포마드나 그런 헤어 제품들을 만드는 브랜드들이 다 이런 향을 써요. 포마드나 애프터쉐이브 같은 경우에도 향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제가 다니는 이제 헤어 barbershop이라는 곳이 조금 이제 프리미엄 barbershop 컨셉인데 거기서 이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향기 때문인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남성이 뿌리기에 되게 좋은 향인데 엄청 남성스럽진 않아요.
맞아요.
그리고 살짝 호불호 있을 것 같은 부분이 spearmint랑 라임 향이 일본 깻잎 있어요.
네. 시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소. 시소향 같은 게 나요.
예. 여름에 민트향 뿌리는 것만큼 청량하고 개운한 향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러쉬 더티 보디 스프레이 되게 많이 뿌렸었거든요.
네네네네. 저도요. 10만 원 아래의 향수들 중에서 민트향을 기반으로 한 향수들 중에서 청량하게 여름에 쓰기 좋은 스타일로 만든 거는 이 르사피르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게 또 사이다에서 영감을 받은 거니까 그런 스파클링하고 시원한 느낌도 있거든요.
이건 진짜 학생들이 뿌려도 좋을 것 같고 좀 나이 드신 분이 뿌리셔도 좋을 것 같고, 완전 더운 날에 있잖아요.
네.
반바지 입어야 되고 막 이럴 때, 그럴 때 그냥 이제 박시한 반팔티 입고 모자 같은 거 하나 쓰고 선글라스 쓰고 이거 뿌리면 컴플리트.
맞아요, 맞아요. 진짜 처음에 aromatic하고 허브의 향이 처음에 이렇게 솔솔 나다가 화한 민트향이 나고, 그리고 잔향에서는 아카시아라던가 muguet 이런 향기가 되게 청아하게 남기 때문에 잔향은 되게 깨끗한 꽃비누 향 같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진짜 푹푹 찌는 여름에 요거 착착 뿌려주면은 민트나 꽃으로 만든 비누로 씻고 나온 느낌, 이런 거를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마지막 남성에게 추천하는 봄, 여름 향수 어떤 게 있을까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타바코 토스카노입니다. 시원하고 산뜻하고 막 청량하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포근한 느낌이라서 요즘처럼 일교차가 클 때 저녁에 좀 쌀쌀하잖아요.
네네.
그때 뭐 저녁 약속이 있다던가 술 마시러 갈 때라던가 그럴 때 뿌리면 진짜 잘 어울리는 향이고 실제로 저도 잘 뿌리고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미지님이랑 좀 통한 게 한 2년 전에 저희가 봄향수 추천 컨텐츠를 할 때 소개를 드렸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타바코 향이랑 우디, 가죽 이런 느낌의 향이 좀 강하게 나는데 확실히 좀 포근하고 봄, 여름에도 뿌릴 수 있는 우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산타마리아 노벨라 하면 지속력 확산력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편견을 가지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요거는 꽤나 좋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타바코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이제 비흡연자인데도 타바코 향이 참 좋은 게 이 타바코 향이 담뱃잎 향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간접 흡연하는 그런 막 숨막히는 느낌 아니야? 라고 편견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혀 향수에 사용되는 타바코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하얀색 담배 안에 있는 갈색 가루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파리를 말린 향.
네. 맞아요. 딱 그런 향이라서 오히려 맡으면 심신이 되게 안정되는 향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얘기하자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무턱대고 타바코 향수를 추천하기는 쉽지 않죠.
그렇죠. 맞아, 맞아.
조금 진입장벽이 있는 향수가 바로 타바코 향조인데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타바코 토스카노는 타바코 냄새랑 우디 향도 되게 기분 좋게 부드럽게 나고 바닐라 향도 베이스에 깔렸는데 그 바닐라 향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바닐라 아이스크림, 바닐라 시럽 이런 느낌 아니고 바닐라가 가지고 있는 그 포근함만을 이렇게 딱 떼온 느낌? 그래서 단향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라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 중에서도 너무 터프한 분들 말고 대체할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곱상하게 생기고 약간 스타일리시하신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네. 맞아요.
더콰이엇이라고 얼굴은 엄청 훈남처럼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스타일도 좋고 그리고 그분이 집에서 시가 피우는 걸 되게 좋아하신대요.
아, 알아요. 네. 네.
취미로. 더콰이엇 같은 분이 되게 여유롭게 칠하게 딱 시가를 피우면서 이렇게 힙합 음악을 듣고 있는 그런 전체적인 스타일리시한 느낌? 이런 게 떠올랐어요, 저는.
네. 네, 지금까지 미지님과 같이 봄, 여름 남성분들에게 향수를 좀 추천을 해봤는데, 역시 미지겠네요, 제가. 너무 <laughs> 미며들었어요.
클래시님과 함께 제가 가진 향수들 이야기하는 게 진짜 재밌었어요.
다행이네요.
<laughs>
여성분 입장에서 어떤 남성분이 이제 이런 향수를 뿌렸으면 좀 호감이 갈 것 같다, 아무 정보 없이 그랬을 때 한번 여기 순위를 한번 매겨주실 수 있나요?
1위 타바코 토스카노.
네, 1위.
이 나머지 향수는 남사친이 뿌릴 것 같은 향이에요. 친근하고 쉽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타바코 토스카노는 신비로운 느낌.
저 사람 뭔가 좀 알아.
네, 뭔가 맞아요.
감도가 좀 높아. 네.
힙하고 좀 스타일리시해.
네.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이런 느낌이라서 타바코 토스카노를 1위로 하겠습니다.
자, 2위는?
세드르 아틀라를 하겠습니다.
아, 네.
실패 확률이 가장 낮은 향이라서
아, 맞아, 맞아. 누가 뿌려도 정말 청량하고 상쾌하게 뿌리실 수 있어요.
이걸 뿌려서 마이너스가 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무조건이죠.
뭐 플러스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마이너스 될 일은 없는 그런 향이라서 2위를 세드르 아틀라로 뽑겠습니다.
맞아요. 네.
3위는 르사피르를 하겠습니다.
아, 네.
여름에는 민트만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청량하게 이 여름을 보내고 싶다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또 합리적으로 향을 선택하고 싶다라면 르사피르를 추천합니다.
그럼 마지막.
토이보이는 굉장히 매력 있는 향수인데 이건 진짜 100% 제 개인 취향인데 사실 저는 장미향을 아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타입이라 가지고 그런 이유로 그냥 4위로 고른 거지 향 자체는 되게 완성도가 높고 개성 있고 진짜 가격 대비 잘 만든 향수라서 장미향 시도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남자로서 어떤 걸 구매할 것인가, 그 순위를 한번 해볼게요. 요 순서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오.
일단 칠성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민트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되게 색달라요. 사실 이제 <laughs> 사이다 느낌은 전혀 안 나거든요. 오히려 모히또 향이 나요. 근데 이 모히또 향을 어떻게 향수로 만들었지? 그게 저는 되게 신기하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저는 향긋하게 느꼈고요. 그 다음 토이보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개성을 가지고 있어요. artistic하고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있어서 이걸 뿌리면 내가 되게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다. 그 다음은 이제 아틀리에 코롱 같은 경우에는 평타 이상 그런 느낌이어서, 그리고 이제 타바코 토스카나는 지금 여기가 좀 덥습니다.
<laughs>
근데 분명히 환절기에는 매력적으로 비춰질 향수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도 출연해주신 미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테마를 잡아서 또 한번 <laughs> 미지님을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고 향긋한 향수들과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
클래씨.
네.
<laughs>
오늘 힘들게 할 거야? <laughs>